이뻐. 좋아요. 네, 좋아요. 아, 이뻐. 응, 이쁘다. 아이고, 이뻐. <laughs> 까꿍. 까꿍. 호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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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이뻐. 좋아요. 네, 좋아요. 이. 으이그 좋아. 아, 그 좋아. 아, 그 좋아, 좋아. 아, 그 좋아.
아까처럼 안 웃네. 멍석 깔아주면 안 웃는 스타일이신가 봐요. 응? 응?
응? 응? 짤랑짤랑. 이것도 여기다 놓고. 짜잔.
아, 우리 효제. 아, 이뻐. 아이고, 이뻐. 아, 이뻐. 응, 이쁘다. 아이고, 좋아. 아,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 좋지? 미끄덩, 미끄덩. 좋아요. 우리 효제. 엄마 다리 꾹. <laughs> 이, 좋아. 이렇게 좋아하면서 왜 싫다고 소리 질렀어? 응? 뭐 빨리 들어오고 싶어서 소리 질렀나? 에? 응? 좋아. 아유, 목욕하는 것도 좋아. 이, 귀여워. 응. 이히히히. 아유. 이게 뭐가 그렇게 웃겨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우. 귀여워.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뿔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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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딸딸 딸딸딸딸딸 꼴딸. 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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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고 이뻐 우리 효재. 아이 이뻐라. 아이고 이뻐. 이뻐. 으이 우리 아들. 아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아 이뻐. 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구구구구구. 아이고 구. <laughs> 에이. 잘 웃으면서 그래. 이. 아야. 아그그. 아그그그그. 우아야. 아그그. 까꾸. 까꾸 까꾸. <laughs> 아, 안녕 안녕. 까꾸. 꾸. <laughs> 까꾸. 까꾸.